광주 북을에 출사표를 던진 윤민호 통합진보당 광주시당위원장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제가 요즘에 이제 후보로 뛰고 있어서 우리 유권자분들 많이 접촉하는데요. 한결같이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아, 정치인들 정말 믿을 사람들이 못 된다. 선거철만 되면 모든 것을 다 해줄 것처럼 굽신거리지만 딱 당선만 되고 나면 코빼기 하나도 안 보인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아, 정치 불신이 우리 국민들에게 이렇게 팽배해 있구나, 이런 것을 요즘에 절감합니다. 저는요, 근본 요인은 이 거대 양당 중심의 정치구조 때문에 저는 비롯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한나라당에서는 뭐 이곳에는 민주당이 독점이기 때문에, 또 영남에 가면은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한나라당이 독점이기 때문에 그렇다, 저는 이러는데, 이 양당 거대 구조를 바뀔 때만이, 이 구조가 바뀔 때만이 저는 정말 국민을 위한 정치가 복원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토론도 우리 정치 현실을 그대로 반영해서 우리 양당 중심으로 좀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데요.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아까 그 한나라당의 이정현 의원님이 억울한 심정을 토로했는데 저는 억울하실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데, 저는 강기정 의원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한나라당 스스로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영남과 강원도에서는 한나라당 일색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과 통합진보당의 의원이 있는데 왜 호남은 없는가? 호남이 그러면 영남보다 더 유권자들이 지역주의가 더 강한가? 저는 그게 아니다. 오히려 호남 유권자들이 좀 전략적 선택, 오히려 정치의식이 더 높은 것이 아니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문제는, 저는 인적 쇄신을 이야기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지금이 18대 국회입니다. 18대 국회 할 때 한나라당도 그랬고 당시에 민주당도 그랬고 다 물갈이 공천. 이번에는 제대로 된 인물을 내세웠습니다. 이번만큼은 뽑아주십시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광주 지역 보면 8명 국회의원 중에 5명이 물갈이 했단 말이죠. 17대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시에 7명 국회의원 중에 4명의 국회의원이 바뀌었어요. 근데 우리 광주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17대나 18대나 별반 서민들의 삶이 나아지지 않았거든요.
네.
저는 문제는 여기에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저는 그렇기 때문에 거대 양당 중심이 아니라 정말로 가치와 정책을 중심으로 누가 서민들의 살림살이를 책임질 수 있는 정당이고 인물인지, 저는 이 중심으로 정치 쇄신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냐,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작년 보궐선거 또 그 전에 지방선거에서는 민주당에 대한 회초리론, 이게 저는 민심의 반영이었다. 근데 요즘에는 민주당에 대한 몽둥이론까지 이야기가 되고 있거든요.
예.
실제 아직 유권자의 한 60% 이상이 저는 이제 누구를 찍어야 될지 잘 모르고 있다, 저는 이렇게 유권자들의 마음을 내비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저는 딱 한 가지만 짚고 싶은 게요.
예.
이런 그 바닥 민심하고 다르게 정치 현실 자체가요. 특히 여론도 그러는데 워낙 그 양당 중심, 또 이 지역에서는 민주당 내부의 그 자체 후보를 선출하는 것, 여기에만 집중 조망이 되다 보니까 저희 통합진보당은 길거리에서 열심히 유권자를 만나고 있는데 이게 좀 잘 부각이 되어지지 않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예.
저는 어찌됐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발전은 이 정당 정치의 발전에서 기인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로 보면 저는 민주당이 반성해야 된다 이렇게 보거든요. 저는 한나라당에서부터 이 비판에 자유롭지 못한 이 민주당과 관련돼서 저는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저는 보는 것이고요. 저는 한나라당 우리 이정현 의원님의 그 열심히 하셨던 여러 모습들은 봐왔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아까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정당 정치 차원으로 놓고 보면 저는 한나라당이 겸허히 저는 자신을 되돌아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지역발전, 지역발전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요. 실제 이명박 정부의 부자 감세로 인해 가지고 2010년 뭐 정도 보면 지방교부세 광주 같은 경우에는 1,300억 정도가 덜 내려오게 되었거든요. 이 1,300억 정도가 덜 내려오는 이 문제와 관련돼서 해결하지 않고 내가 지역을 한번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나를 뽑아주라. 저는 이건 말이 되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지역구 국회의원이 지역 문제를 등한시하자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국회의원 고유의 업무에 저는 충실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지금 이제 그 양당의 국회의원 후보들은 저마다 그 프랭카드 기치가 다 그렇습니다. 아까 뭐 강기정 의원님 단군 이래 최대 예산을 확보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고요. 또 어떤 분은 예산 전문가, 풍부한 인맥을 이용해가지고 중앙 예산을 끌어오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이건 국기문란 행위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한 나라의 예산과 관련돼서 기본적인 그 예산을 분배하는데 기준 룰이 있어야 되는 건데 아니 내가 인맥이 풍부하니까 내가 다선 의원이니까 이 지역은 더 많이 준다? 저는 이건 말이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본연에 저는 국회의원이 예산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지 실제 예산을 많이 끌어왔는데요. 지역 유권자들은 이 예산이 나의 삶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 이렇게들 다 느끼고 있어요. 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반값 등록금 실현해라. 6, 7조 하지 않습니까? 한나라당 안 하거든요. 아니 이정현 의원님 지금 최저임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제가
아니요, 잠깐만요.
자, 예.
아니 무슨 발로
최저임금을 높여준 이런 법률을 만들어서 세금이 올바르게 쓰이게끔 만드는, 아, 이럴 때 유권자들은 야, 정치가 우리 서민들의 살림살이를 위해서 노력하는 거구나. 저는 이렇게 느낀다. 저는 양당은 이런 거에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다 그냥 수치로만 뭐 몇 억 우리 지역에 갖고 왔다. 아니, 그 유권자 입장에서 공허하죠. 아니, 저들은 저렇게 가져왔는데 왜 우리 서민들의 삶은 나아지지 않았지?
네.
저는 이러기 때문에 정치 불신이 팽배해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이 문제는
가장 요구하는 예산이 뭔지 이걸 좀 살펴봐 주시라. 저는 거대 양당들에게 이걸 주문하고 싶습니다.
예.
야권연대는 저는 민심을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민심은요, 이명박 한나라당 정부가 지난 4년 동안 국정을 망쳤고 우리 서민경제를 파탄냈다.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는 어떻게든 이명박 한나라당 정부를 심판해라. 저는 여기에 있다라고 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민주당의 힘만으로는 어렵다. 이렇게 봐서 야권이 단결해라. 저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쇄신의 방향이 곧 민심의 방향과 일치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야권연대가 쇄신의 하나의 커다란 방향이지 않냐 이런 생각. 일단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기준이 마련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야권연대가 무슨 뭐 자리 나누기 이렇게 저는 국민들에게 비춰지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정책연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정권을 교체해도 뭐 그 전에 보면 그 한나라당에서 민주당으로 정권이 교체됐지 않습니까?
예.
근데 시민이 뭐 한나라당을 뽑아놔도 그다음에 또 민주당을 뽑아놔도 서민들은 별반 삶이 나아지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2013년 이후 체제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그걸 어떻게 정책적 비전을 마련할 것인지 저는 이것부터 합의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네.
또 두 번째로는 정당의 지지율에 맞게끔 의석수가 좀 배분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세 번째로는 특정 지역에서 또 특정 정당이 독점하는 이런 것을 막아보는 이런 기준과 원칙에서 야권연대를 실현해보자 이렇게 저희들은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거죠?
야권연대가 뭔가 국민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서는 모든 국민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민주당의 텃밭이 이곳 호남이다 이렇게 하는데 민주당에서 이곳은 다 지켜요. 하나도 안 내죠. 이러면 국민들이 어떤 감동이 있겠습니까?
예.
예, 그럴 가능성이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저는 유권자를 믿습니다. 변화를 바라는 유권자, 또 그동안에 많은 그 실험들을 했지 않습니까? 경험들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저는 올바른 선택을 하리라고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제발 한나라당 이명박 정부를 이번 총선과 대선에 심판해달라. 그리고 정권을 교체해달라. 저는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지역에서는 그동안 민주당 독점이 너무 심했다. 그래서 건전한 경쟁 구조를 통해 가지고 정치가 우리 광주 시민들, 국민에게 신뢰받을 수 있게끔 해달라. 이걸 요구하고 있거든요. 지역 정치에서 그런다고 해서 저는 한나라당 후보를 찍을 수 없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혹 때려다가 혹 붙이는 꼴이 되지 않겠냐 싶은 거고요. 저는 그런 의미로 보면 저는 통합진보당과 관련해서 우리 광주 시민들이 좀 적극적으로 눈여겨봐 주시길 저는 호소드립니다. 네.